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LG전자 2025 스탠바이미2 QHD는 자유로운 이동과 간편한 설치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선명한 QHD 화질과 27LX6TKGA 모델의 세련된 디자인은 당신의 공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LG 스탠바이미 TV로 공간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27인치 FHD LED 화면으로 선명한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긍정적인 경험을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LG 스탠바이미 TV로 공간에 즐거움을 더하세요. FHD 화질과 27인치 화면으로 생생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25% 할인가로 만나볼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LG 스탠바이미 Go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68cm 화면과 편리한 이동성으로 영화, 게임, 콘텐츠 시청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LG전자 FHD LED 스탠바이미 TV로 공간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27인치 화면과 스탠드형 디자인으로 어디든 자유롭게 이동하며 즐길 수 있어요. 지금 30%